야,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소주 한 잔 먹자고. 아,
아, 이거 아니 스타일이 이게 뭐예요, 선생님?
아, 아, 아는 누님이 한 분 계시는데 버거형 너무 좋은데 스타일링이 좀 약하다.
아이.
그래서 누나 그럼 스타일 한번 해줘라. 옷을 보내준 게 이거고, <laughs> 선글라스도 이게 사실 얼핏 보면 뭐 자전거 탈 때 쓰는 선글라스 같은데 이게 되게 고급진 선글라스야 이게.
예, 예. 어, 이, 이게 코디를 붙인 거.
어, 아, 이게 코디야.
아, 이게 코디.
이게 사실 인기가요 나갈 때 입는 의상들이거든 이런 게. 어.
아.
터벅터벅 인기가요 나가게 되면 요거 입고 한번 나가야지.
선생님, 근데 왜 아까 사람 많이 지나다닐 때는 키라고 안 하더니 사람 없으니까 갑자기 카메라 빨리 찍자 이러고.
어. 아, 왜냐면 아, 이렇게 동네 다니면 좀 쪽팔려.
아, 예. 아, 예.
나도 나도 사람인지라 좀 쪽팔려.
아, 예, 예.
자, 오늘 있잖아, 원래 소주 한 잔 먹을 때 낙곱새를 되게 좋아해.
예.
원래 부산 낙곱새가 원래 유명해. 근데 청주에 부산 낙곱새 회관을 내가 왔어 지금. 여기서 소주 한 잔 먹고 낙곱새 한 그릇 하고 그리고 천천히 올라가려고. 여기가 맛이 기가 막혀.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자고. 어. 이게 바로 이게 부산 낙곱새 회관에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 요 녀석이 부산 낙곱새 회관에서 요즘 아이들한테 정말로 인기 많은 메뉴야. 그리고 요거가 지금 신메뉴인데, 아 이거 오픈해도 되나? 이건 진짜 나만 먹고 싶은데. 이게 약간 매콤한 맛이야. 매운맛인데 기, 맛이 기가 막혀. 요거는 마라 낙곱새야. 사실 낙곱새는 딴 거 없어. 소주 안주는 기가 막히다고. 부산 갈 필요 없이 부산 낙곱새 회관 와서 요거 하나 던지고, 아이들도 있네? 로제 시키고, 매운 거 좋아해? 마라 시키면 게임 끝난다고. 자, 일단은 일단 소주 한 잔 먹자고. 근데 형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골든블루 십칠 년산 그걸 참 좋아해요. 네. 집에서 배달도 다 가능해. 비조리를 된 게 나오는데 그냥 열을 가해도 되는 그런 은박지 냄비까지 줘서 거기에 그냥 물만 넣고 양념 소스만 넣으면 집에서 편안하게 먹을 수도 있고, 캠핑 가서도 편안하게 먹을 수 있고. 이따가 보여줄게.
그리고 선생님 또 부산 쪽에는 또 일가견이 있지 않습니까?
부산 쪽에 일가견이 있지. 주식회사 세븐, 어, 칠성 형제들, 어, 형들 인사 되지.
세븐? 아, 아, 세븐스타즈.
어, 어, 세븐스타즈.
이제 예능 방영 앞, 앞섰는데 선생님.
아, 그러네.
진짜.
솔직히 이제 두부각 나오려면 사실 좀 거칠어야 돼.
이야.
야, 야,
이야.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야, 한우대창 윤기 흐르는 거 봐봐. 색깔 예술이다. 와.
와.
인사된다. 어. 찌랑 이 새우가 들어갔잖아. 한우 대창까지 들어가니까 고소함, 얼큰함, 개운함 이게 다 있어 이 안에. 자, 그리고 요 퍼포먼스는 봐야지 또.
와.
로제. 이거 아이들 정말 좋아하겠다, 그치? 와.
야, 얘 게임 끝났다. 어, 마라향 확 나네. 좋네. 매운 것도 가장 매운맛, 중간 매운맛, 기본맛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
그리고 오기 전에 사장님한테 제일 매운 걸로 세팅해 놓으라고 했거든요.
네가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야?
네, 조회수 잘 나오려면 사장님도 매운 거 먹고 힘들어해야 돼.
아, 조회수 때문에? 아, 그래야 돼? 아, 알았어. 건강보다는 방송이 먼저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보자, 그지? 한우대창 싹 올리고, 새우 요거 하나 올리고, 낙지. 음, 향 너무 좋아. 와, 이 세 가지 맛이 진짜 희한하게 잘 맞아. 새우살도 통통하고 맛있고, 대창 진짜로 고소하고, 낙지 정말 쫀득쫀득하고. 어, 너무 좋다. 맛있다. 이게 그리고 계속 끓이는 이유가 이 낙곱새는 약간 짜글이처럼 돼야지 맛있어. 그래야 좀 양념이 안에 싹 배갖고 더 맛있단 말이야.
맛있게 먹는 방법.
음, 일단 이거 한 잔 던져야 되겠다.
이야.
부산 낙곱새 회관을 위하여.
새끼손가락 왜 그러신 거예요?
관심 받고 싶어서. 형 관종이잖아.
아, 예.
아, 요거 또 살짝 한번 비벼 먹는 거 퍼포먼스 한번 살짝 해야지, 그치?
아, 이걸 비비는 거구나.
비벼야지. 볶아 먹는 것도 있어. 볶아 먹는 퍼포먼스는 좀 이따 한번 보여줄게. 비주얼 죽이지, 그지?
예.
와, 이건 밥에다 비벼 먹어야지 맛있네. 나 같은 스타일은 사실 볶음밥보다는 이렇게 비벼 먹는 거 좋아하거든. 굳이 술안주가 아니더라도 밥 한 끼 먹기 정말 괜찮다. 맛있어. 어, 좋네. 사실 예전에 이 부산 낙곱새 같은 경우는 그냥 아까 먹었던 매콤하고 뭐 고소하고 달콤하고 쫄깃하고 막 이런 맛이었는데, 로제 소스의 어떤 낙곱새는 나도 처음이거든. 또 아이들한테 굉장히 핫하고 인기가 많다 그러더라고. 왜냐면은 가족 단위로 사실 이런 거 먹으러 많이 가거든. 아이들은 사실 매울 수가 있다고. 추가적으로 또 라면 사리, 혹은 뭐 우삼겹 추가적으로 이렇게 시켜서 <laughs> 그 로제의 진한 맛이 이 낙곱새에 딱 들어가니까 맵지도 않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다. 각을 한번 하자. 아, 로제야 안녕. 너도 나란 사람이 생소하겠지만 나도 너 생소하다. 나 지금 부산 낙곱새 회관 와서 로제 낙곱새 먹으면서 갑자기 너가 생각났어. 시간 나면은 오빠랑 부산 낙곱새 회관 와서 소주 한잔 먹으면서 인생 얘기하면서 우리 채널에 한번 출연해줘. 너가 나오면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그래. 로제야 꼭 나와.
어, 어, 예, 예.
그치? 형 둘러서 말 안 하잖아.
아, 예, 예.
직진이야. 형이 여자 심리학에 대해서는 형이 일 등이잖아.
예?
또 얘 이거 끝에 물음표 좀 안 들어가면 안 되겠냐?
<laughs> 예, 아닙니다.
어?
아니, 와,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요즘 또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게 뭐냐면 마라맛. 요즘 일 일 일 마라야. 우리 때는 떡볶이를 먹잖아. 요즘 애들은 마라탕이나 막 이런 것들 정말 많이 먹어.
어, 와.
진짜로. 이게 하여튼 뭐 제일 매운맛 주신 거야?
예.
어.
음.
<laughs> 여자 사장님한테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그치? <coughs> 와, 국물 죽이는데, 근데? 오, 거부감 없는데?
어,
와, 이건 무조건 소주 한잔 먹어야겠다. 와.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에 다들 대박 납시다. 아,
어, 안 매우세요?
이제 위가 다 고장날 대로 고장났어. 그 걱정해 주는 척 하지 마. 넌 두들겨 패놓고서 나중에 미안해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알았어? 마라에다가 소주 한 잔 더 합시다. 여러분, 부산 낙곱새회관 동네 어디 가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마라 낙곱새 한번 시켜서 드셔보세요. 맛 기가 막힙니다. 아... 당면은 무조건 추가시켜서 먹어야겠다. 당면에 양념이 제일 많이 배어있어. 낙지 부추전 이걸 또 한번 먹어줘야지, 그치?
고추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나요?
특별 서비스. 특별 서비스? 너 뒤지고 싶어? 아니, 너 뒤지고 싶어 그래. 아, 미안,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고추밖에 안 보이냐? 낙지 부추전 아니야? 이건 딱 막걸리 안주인데? 소주 한 잔 먹고 이까지 막걸리로 하신 분들한테 딱이겠는데?
야,
백이사 각을 해줘야지.
예.
이거 볶음밥은 무조건 먹어줘야 돼. 국롤이잖아, 국롤.
선생님, 국룰이 아니라 국룰입니다.
국롤은 뭐지? 핫도그인가? 아, 볶음밥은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솔직히 이거는. 리액션 똑같을 수밖에 없어, 이거는 진짜. 와, 난 볶음밥이다. 비빔밥보다는 볶음밥이 훨씬 더 맛있다.
아까 십 분 전만 해도 비빔밥이 더 맛있다고 하셨.
형은 아다르고 어다르. 오늘 생각 다르고 내일 생각 달라.
예.
밥알에 양념이 너무 잘 배 있어가지고. 낙지 보이니 이거? 음. 아, 진짜 메뉴 세 개 다 뭐가 더 맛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처음 먹어봤던 게 기본적인 낙곱새 먹어봤는데 그것도 매콤하고, 두 번째 로제 먹었을 때도 괜찮다, 독특하다. 로제 소스에 또 낙곱새가 들어가니까 또 맛있대. 또 마지막에 마라 낙곱새를 먹어봤는데 요즘 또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맛이긴 한데 거기에 또 낙곱새가 들어갔으니까 좀 신기하고 맛도 재밌고 되게 즐거웠어, 음식 자체가. 또 볶음밥, 이런 낙곱새의 어떤 활용점점이지 사실. 근데 이것도 역시나 훌륭했다. 기가 막힌다. 안 그래도 여기 뭐 비주얼이 딱 돼갖고 포장 잘 돼갖고 나온다고 했는데 그걸 한번 보자. 우와,
어.
이야, 부산 낙곱새 회관 낙곱새야. 보니까 야채랑 이런 게 있어서 소스 넣고 이렇게 조리기만 하면은 집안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이게 이거 냄비 있지?
예.
이게 친환경 일회용 냄비라서 이렇게 놓고 그냥 끓이기만 하면 돼. 냄비 꺼낼 필요 없이 그냥 놔두고 물 좀 넣고 소스 좀 넣어서 먹으면 되지. 요러, 요렇게 딱 요거랑 요거 요거. 청주 분평점 부산 낙곱새 회관 나와서 식사를 해봤는데 역시나 인사되고 역시나 맛있었다. 진짜 집안에서도 편안하게 부산 낙곱새를 즐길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캠핑 가서도 즐길 수도 있고, 홀에서도 편안하게 소주 한잔 먹으면서 먹기 참 좋은 공간이었다. 근데 한번 드셔보세요. 예, 제가 맛있다고 하는 건 진짜 웬만하면 다 인사가 되고 맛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부산 낙곱새관 꼭 검색해서 한번 꼭 드셔보십시오. 지금까지 버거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고맙습니다.